안녕하세요. 음악치료사 곽은미입니다. 어머님 중에 내 아이가 왜 이렇게 친구를 못 사귀지 하고 걱정하시는 부모님들 많으시잖아요. 오늘은 조금 어린아이들, 그러니까 0세부터 7세까지 그 사이로 좀 말씀드릴게요. 0세부터 7세 사이의 아이들은 주변 환경에 되게 영향을 많이 받아요. 어떤 아이들은 우르르 우르르 다니면서 잘 놀기도 하지만 어떤 아이들은 혼자 있는 걸 더 좋아하기도 하고요. 어머님들이 봤을 때 우리 아이가 다른 아이들하고 잘 못 어울린다. 그러면 내부적인 요인인가, 아이가 가지고 있는 아이 자체의 기질인가, 혹은 환경의 문제인가를 한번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환경의 문제라 그러면 내가 다른 동네에 이사 갔어. 혹은 내가 처음 보는 키즈카페 나 혼자 갔어. 그럴 때 조금 수줍어하고 어려워하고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이럴 때 너무 가서 친구들하고 막 어울리고 이것도 사실은 조금 염려하셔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지금 안전한 환경이었고 항상 가는 학교고 항상 가는 어린이집이고 항상 가는 교회인데 거기 가서 계속 혼자 놀아. 그럴 때는 아직 말을 잘 못하잖아요. 7살까지는 아직 자기 표현 정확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조용히 앉아서 같이 노시면서 물어보세요. 오늘 교회에서 친구들 다 있는데 왜 너는 혼자 놀았어? 그러면 뜨문뜨문 아마 얘기할 거예요. 그게 자기의 과거 경험일 수도 있어요. 어떤 형이 와서 자기가 놀고 있는 걸 뺏어갔어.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그때 내가 이걸 다시 찾아오는 경험을 못해서 이제 차라리 저 사람들하고 노는 것보다는 나 혼자 노는 게 낫겠어라고 결정한 경우도 있거든요. 만약에 이런 경우라면 어떻게 도와주시는 게 좋냐 하면 자분자분 말을 하면서 아, 그래서 속상했겠구나. 그럴 때는 어떻게 얘기하면 형이 네 거를 가져가지 않고 네가 네 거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상황별로 조금 놀이식으로 아이하고 미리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대부분의 이렇게 잘 못 사귀고 어디 큰 그룹에 가서 혼자 있고 싶어 하는 아이들은 자기가 자기 것을 지킬 수 없고 다른 사람이 자기 것을 가져가는 거에 대해서 민감한데 이걸 표현할 수 없는, 이걸 표현하는 아이들이 적절하지 않게 이제 손을 때리거나 치거나 밀치거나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인데, 어머님의 아이는 조금 수줍어하고 남한테 피해 끼치는 거를 더 싫어하는 경우라 이제 자기가 속상한 경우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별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엄마랑 자꾸 연습을 하시고요. 그리고 동네에 조금 성향이 비슷한 아이랑 playmate, 친구, 놀이친구 만들어서 같이 놀게 하면서 어머님들이, 그쪽 어머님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니까 양쪽에서 어떤 상황에서 얘가 힘들어하는지를 조금 그냥 보셔야 돼요.
너무 이렇게 막 해주려고 하지 마시고 둘이 어떻게 노나 관찰하시고 두 어머님이 같이 논의를 한번 해보세요. 아, 요럴 때는 요렇게 도와주는 게 좋겠고 요럴 땐 요렇게 도와주는 게 좋겠다. 그래서 사실 미국에서는 이 playmate 개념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성향이 비슷한 애들끼리 소그룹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너무 많은데 애를 이렇게 뚝 떨어뜨리지 마시고 2명, 이게 잘 되면 그 다음에 3명 요렇게 요렇게 하셔서 사실은 아주 어릴 때는요, 문화센터 2살, 3살까지는 어머님이랑 같이 가는 그런 강좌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런 강좌에 가서 우리 아이가 다른 아이와 어떻게 노는지도 한번 관찰해 보시는 거 되게 중요해요. 집에서는 삼촌한테 땡깡 부리고 할머니한테 땡깡 부리고 다 땡깡 부리는데 나가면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있는 애들도 있거든요. 이게 이제 혼자 크는 아이들이 이런 경우가 더 많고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하고 같이 있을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관찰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어떤 부분이 다른 사람하고 사귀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 요새 MBTI 되게 많이 하면서 나 E야, 나 I야 이런 소리 되게 많이 하잖아요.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I인 아이들이 있고 E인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친구가 꼭 여러 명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 한두 명의 내가 마음이 맞는 친구들만 있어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그 생각도 한번 버리시는 게 좋아요. 꼭 친구가 많아야 한다, 이 생각보다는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옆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떤 환경에서 우리 아이가 어려워하는지 한번 보시고, 우리 아이하고 그래서 둘이 마주 앉아서 엄마가 playmate가 돼주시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을 같이 한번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점점 점점 이렇게 넓어지게. 그리고 상대방이 나한테 잘못할 때는 너가 잘못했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힘은 키워주셔야 돼요. 그게 공격적인 말이나 공격적인 행동이 아니라 이거는 네가 선 넘은 행동이야 라는 거를 적절하게 표현하는 방법은 지속적으로 연습하게 해주셔야 돼요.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